그 다음에 실적도 안 좋아.
음,
안 좋은 건 사실인데 안 좋다는 건 두 개로 보면 좋은 거 안 좋은 거 둘 중에 하나로 보면은 안 좋다는 건 나중엔 좋아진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렇죠.
간단하게 보면.
네.
그러면 안 좋아? 근데 모두 다 알고 있어? 근데 앞으로는 좋아진다는 기대감을 가질 수 있겠네? 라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알아야 될 거는 주식시장은 항상 뭔가 이슈가 실제로 발생하면 그거는 그날로 지워버려야 돼요, 머릿속에서. 그리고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 거냐가 그 주가를 움직이는 거거든요.
아, 음,
그러니까 이 얘기가 같은 얘기예요.
아,
실적이 안 좋아 보이지만 그러니까 앞으로 좋아질 수 있는 거고, 금리도 떨어질 것 같으니까 좋아 보이는 거고.
음,
그러니까 아까 그랬잖아요. 좋은 거 좋은 거 하면 나 사겠다.
네, 네.
팀장님이 그러셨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사도 된다.
아, 이거 오히려 그냥 좋은 거 좋은 거네.
그렇죠. 사실은 좋은 거 좋은 거. 미래 것만 보면.
아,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사라고 했다고 또 지금 딱 사서 뭐 다음 달에 뭐 어떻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게
아니, 그거는 본인이 알아서 하는 거예요. 솔직히 그것까지 해달라고 하면 말도 안 되지.
<laughs> 뭐만 보면 되냐면, 근데 만약에 다음 분기에 실적이 더 안 좋아지면 그럼 또 더 떨어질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그 사이클이 어느 정도냐. 그 사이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장을 새로 짓는 정도의 기간은 사이클이 있어요.
음.
그러면 반도체 가격도요, 네이버에 치면 나옵니다.
아,
언제부터 움직였는지.
어, 예,
그러면 내가 언제부터 얘가 떨어지고 있었는지, 6개월 동안 떨어졌는지 1년 떨어졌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반도체 공장을 짓는데 평택 뭐 몇 공장을 지었는데 언제 착공했는데 준공됐는지 검색 몇 개 해보면 반도체 공장 하나 짓는데 몇 년 걸린지 나온단 말이에요.
예, 예. 음,
그럼 예를 들면 3년 걸렸다. 근데 반도체 가격이 한 1년 정도 떨어졌더라. 그럼 앞으로 최소 한 1년 정도는 더 떨어질 수 있구나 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 바닥을 잡는 거는 그 큰 사이클 안에서 보면 한 6개월 단위로는 저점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면 저는 그냥 대략 봤을 때는 지금 이렇게 하이닉스 적자 나오고 그러면 투자를 못 해요.
음, 음, 어,
돈이 없으니까.
음.
그러면 반도체 가격을 올려야 되니까 감산이라는 걸 해요.
와, 대박. 네,
어차피 내가 100을 생산할 수 있는데 투자라고 하는 건 200을 만들어 보겠다라는 앞으로의 미래 전략인 거고, 100을 생산할 수 있는 공장인데 그냥 아이 좀 쉬시고요, 저희 원재료 좀 덜 쓸게요, 한 50만 생산할게요 당분간, 이렇게 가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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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그러면 반도체는 어쨌든 계속 필요하니까 이런 감산이 일어나게 되면 점차 공급이 줄어드는 거고 수요는 꾸준히 늘어나고 있으니까 거의 균형 가격에 이제 올 때가 됐어요. 그래서 저는 2023년에는 여전히 삼성전자 좋은 상황, SK하이닉스도 좋은 상황을 보고 투자할 만한 시기다 라고 생각합니다.
음, 어. 아, 제가 안 그래도 이거 말씀하시면서 그 얘기를 뭐 여쭤보려고 했거든요. 맞아. 실적이 안 좋다는 건 좋아질 거니까 호재라고 볼 수 있지. 근데 막상 내가 하려고 했을 때 딱 생각을 해보면 두 가지. 더 안 좋아지면 어떡해?
네.
그리고 그게 오래 가면 어떡해? 이게 궁금했거든요.
그렇죠.
근데 상대적으로 반도체는 우리가 검색이나 이런 걸 통해서 사이클을 파악하는 게 상대적으로 더 수월하다는 얘기잖아요.
네, 네.
아, 요거 정도 해보시면 되겠네요.
네. 그건 뭐 요새는 네이버 들어가면 증권사 보고서도 다 공짜로 볼 수 있잖아요.
네. 음,
그럼 반도체 보고서 쓰신 분들이 대부분 정말 반도체 박사들이에요.
네.
실제로 삼성전자 출신, 하이닉스 출신도 많이 계시고 그런 분들이 정리 다 해놨어요.
아,
근데 그거를 보고 호흡만 길게 가져가시면, 이게 떨어지기 시작하는 초기에, 반도체 가격이 막 떨어지기 시작하는 초기에 아, 역발상으로 사이클 주식은 사라고 했으니까 사야지 라고 생각했다면 지금까지 이미 한 6개월 이상 떨어지고 있거든요.
음, 음. 아, 그렇죠.
그럼 되게 힘든 거고, 지금 이제 그렇게 큰 회사가 적자 나기 시작하고 이렇게 되면 삼성전자 다음 분기에 적자 나올 수도 있거든요.
물려버리는 거지. 네, 너무 빨리 사서. 음, 음.
그 정도 되고 나면 어느 정도 올라갈 수 있겠느냐. 제가 하나 더 팁을 말하다가 생각이 났는데, SK하이닉스나 삼성전자의 분기 그 실적은 어디 가서도 쉽게 볼 수 있거든요.
아, 음.
그걸 한 10년치를 쭉 만들어 보면 얘네가 적자 나오고 나서 다음 흑자로 돌아서는 데까지 얼마 걸렸구나가 매번 비슷할 거고, 그럼 지금 적자 시작했으니까 보통 이거 예입니다.
그러게요. 아, 나오겠네.
예. 한 두세 분기 후에는 흑자 전환 하더라 라고 시작하면 그 정도는 충분히 기다릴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
음, 그렇죠.
6개월, 9개월은.
그렇죠.
그리고 뭐 그게 1년이더라 그러면 난 6개월 후에 사야겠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크게 크게 하면 충분히 삼성전자로 한 3, 4년에 한 번씩은 큰 수익 낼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아, 음.
네, 또 어디 가서 분기 실적 안 나온다고 저한테 뭐라고 하지 마시고, 안 나오면 노가다 해가지고 전자공시 시스템에 가서 다 하나하나 하시고, 네, 그렇습니다.
아, 그건 좀 알아서 하면 안 돼요. 네. 찾으면 되지. 예. 그 전자공시 시스템 가면은 저 같은 주린이도 볼 수 있는데.
맞아요.
야, 이거 너무 좋다. 그리고 저도 생각난 거 있어요. 대표님 얘기 들으면서.
어떤 거죠?
주린이로서.
네.
만약에 삼전은 그 이익의 주기가 사이클이 예를 들어서 반도체 외에 다른 사업 영역에 의해서도 영향을 많이 받을 수 있잖아요.
네.
왜냐면 아까 얘기한 가전도 있고 특히 핸드폰 잘 나갈 때 핸드폰 매출도 엄청 컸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반도체 자체를 보고 싶으시면 저라면 SK 하이닉스 볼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그래도 괜찮을까요?
그게 분석하고 공부하는데 훨씬 도움이 되고, 일단 그것만 보니까.
그렇죠. 그것만 독립적인 변수니까 그거 하나만.
그렇죠. 그리고 내가 그거를 공부를 통해서 확신을 가졌다고 했으면 SK 하이닉스 사는 게 훨씬 더 이 주가의 변동폭이 크니까 그렇죠.
수익은 더 낼 수 있죠. 아.
상장 주식은 변동성 큰 게 더 좋은 거예요. 변동성이 커야 기업 가치보다 훨씬 낮을 때 살 수 있고 훨씬 높을 때 팔 수 있으니까.